안녕하세요, 진쌤입니다. 이번 시간은 ITQ 파워포인트 이십오 년 유월 A형 기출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처음에 시작하시면 저장 먼저 진행하시면 좋습니다. 에프 십이 누르셔서 항상 문서 ITQ 폴더에 수험번호 다시 성명을 쓰시는 연습으로 저장을 해주세요. 네, 그 다음에 저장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에이포 용지 바꾸셔야겠죠? 디자인 탭에 가셔서 슬라이드 크기에 가셔서 사용자 지정, 와이드 스크린을 에이포 용지로 선택하시고요. 확인 누르시면 됩니다. 둘 중에 아무거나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희 마스터 진행하셔야죠. 보기 탭에 가셔서 슬라이드 마스터 이렇게 가신 다음에요. 여러분들이 선택하셔야 될 것은 위에서 세 번째 요거 제목 및 레이아웃 선택하시고요. 상자는 위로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크기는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살짝 줄이시면 좀 더 이쁘게 진행이 됩니다. 그 다음에 상단 도형을 그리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아래쪽에 직사각형이죠. 삽입에 가셔서 도형에 가셔서 직사각형을 바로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첫 번째 도형을 그리셨을 때 저희가 기본 설정을 하실 게 있어요. 글꼴을 바꾸셔야 되는데요. 글꼴을 보시면 여섯 번째 굴림의 열여덟 이렇게 돼 있죠. 요거를 하시는 게 좀 편하십니다. 자, 그러시면 선택을 하시고요. 홈에 가셔서 글꼴은 굴림, 글자 크기는 열여덟 이렇게 해주시고요. 글자색은 검은색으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도형 서식에 가셔서 흐린색으로 해주시고 윤곽선도 검은색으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누르셔서 기본 도형으로 설정을 하시면 조금 편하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 진한 도형을 그려보겠습니다. 삽입에 가셔서요. 도형에 가셔서 저 도형은 요거 선택을 하시고요. 여기 끝에부터 시작하셔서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양쪽을 줄이셔야겠죠. 같이 줄이실 때는 왼손으로 컨트롤 누르시고요. 이렇게 조절점을 조절하시면 같이 줄어드니까요. 이렇게 조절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진하니까 선택하시고 도형 채우기에서 진한색. 그 다음에 전체 구성을 잘 보시면 도형의 선 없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범위 선택하시고요. 도형 서식에서 윤곽선에서 선 없음. 자, 그 다음에는 요 상자 선택하시고 앞으로 나와야 되니까 우클릭하셔서 맨 앞으로. 그 다음 홈에 가셔서 글꼴 주세요. 글꼴은 돋움의 사십 흰색입니다. 글자 크기는 사십, 글자색은 흰색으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정렬. 자, 여기까지 가시면 위에 상단이 끝났습니다. 자, 그럼 하단에 가셔서 요거 로고 주셔야겠죠? 삽입에 가셔서 그림에 가셔서 첫 번째 거 선택하시면 되고요. 에이비씨 주식회사니까 선택하시고 삽입. 그 다음에 문제로 보시면 투명으로 설정하는 게 있어요. 회색. 그러니까 여기 세 개에 가셔서 투명한 색 설정, 그 다음 회색 콕 찍어서 투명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팁을 하나 말씀드리면 요거를 저희가 첫 번째 쓰실 거거든요. 그러니까 컨트롤 C 하셔서 복사하시고요.
그 다음에 크기를 조절하신 다음에 놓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시면 마스터가 끝났고요. 슬라이드 마스터에서 닫기 하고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얘는 delete 눌러서 지워주시고요. 저희가 아까 복사한 거 컨트롤 V에서 나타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크기랑 위치 조절해서 놓아주세요. 그 다음에 저희가 잊지 말고 여기 번호 넣으셔야 돼요. 삽입에 가시면 머리글 바닥글 슬라이드 번호 체크하시고요. 요거 체크해 주시고 모두 적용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슬라이드 선택하시고요. 엔터를 다섯 번 치세요. 네, 이렇게 하셔서 여섯 개의 슬라이드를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작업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첫 번째부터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슬라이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진행하시기 전에요. 보기에 가셔서 안내선 키시면 좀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저희 도형을 그리셔야겠죠? 도형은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입니다. 도형에 가셔서요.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선택하시고요. 이렇게 하셔서 중간 정도까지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림 넣으셔야 되니까요. 선택하시고 우클릭하셔서 도형서식에 가셔서 채우기에 가셔서 그림, 그 다음에 삽입에 누르셔서 파일에서 저 그림은 요거 선택하시고 삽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잘 보시면 투명도 오십에 부드러운 가장자리 오 포인트, 여기 투명도 앞에 선택하시고요. 오자 쓰시고 엔터 치셔서 오십 퍼센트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효과에 가셔서 부드러운 가장자리는 오 포인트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X 누르고 나오시면 간단하게 끝났고요. 그 다음에 로고도 저희 그림 넣었죠. 그러면 여기 워드아트만 하시면 돼요. 자, 도형에 가셔서 텍스트 상자 선택하시고요. 적당한 크기로 그리시고 영문을 써주시면 됩니다. 영문을 다 쓰셨으면 테두리 선택하시고요. 글꼴은 궁서의 굵게입니다. 홈에 가셔서 글꼴은 궁서, 그 다음에 굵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가운데 정렬도 해주세요. 그 다음에 변환을 보시면 수축, 그 다음에 텍스트 반사는 근접 반사 터치입니다. 도형서식에 가셔서 텍스트 효과에 가셔서 변환에 가셔서 수축을 찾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효과에 가셔서 반사에 가셔서 근접 반사 터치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크기를 조절해 주세요. 문제를 보시면 여기 V자 정도까지니까 이렇게 해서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슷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면 되셨고요. 그 다음에는 두 번째 슬라이드로 넘어가셔서 목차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제목을 다 쓰셨으면 저희 하단 도형을 그려보겠습니다. 텍상자는 선택하시고요. Delete 눌러서 지워주시면 되고요. 안내선은 지우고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키고 작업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도형 그릴게요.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삐죽한 도형을 먼저 그리셔야겠죠. 삽입의 도형에 가셔서요. 이거 선택하시고 이렇게 그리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쪽 앞에 도형 여기 가셔서 요거 선택하시고요. 이렇게 하셔서 도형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글씨를 쓸 수 있게 텍상자 도형에 가셔서요. 텍상자 그 다음 이렇게 선택하시고 글씨는 제일 긴 거를 써주시는 게 편합니다. 글씨를 다 쓰셨으면 이렇게 같이 블록을 선택해 주시고요. 글꼴을 보시면 돋움이 이십사, 선 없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글꼴은 돋움, 그 다음에 글자 크기는 이십사, 그 다음에 여기에 가셔서 선 없음 해주시고요. 앞에 도형만 선택하시고 진한 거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글씨가 흰색이죠. 글씨를 하얀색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희 복사하기 전에 위치랑 그런 것들을 좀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되셨으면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왼손으로 컨트롤 시프트 누르시고 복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앞에 일, 이, 삼, 사 숫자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글씨를 변경하시면 되겠습니다. 글씨를 다 수정하셨으면 저희 이제 하이퍼링크를 해보겠습니다. 하이퍼링크는 여기 있죠. 네, 이렇게 글씨만 블록 선택하시고요. 삽입에 가시면 링크 있습니다. 링크 눌러주시고요. 여기 현재 문서로 가셔서 슬라이드 육 번이니까 육 번 선택하시고 확인. 자, 마지막으로 그림 넣겠습니다. 삽입해서 그림 눌러주시면 되고요. 저 그림은 요거 선택하시고 삽입, 그 다음에 자르기 하신 다음에 필요한 부분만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바깥쪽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위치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틀린 사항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없으시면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슬라이드 오셔서 제목을 써주시면 돼요. 제목 입력하셨으면 여러분들은 앞에 선택을 하시고요. 영문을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쓰시고요. 엔터 치시면서 글씨를 쭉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시간상 이렇게 입력했습니다. 글씨를 다 입력하셨으면 테두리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 조건에 보시면 굴림의 이십사 줄간격 일 점 오를 하시면 돼요. 굴림.
글자 크기는 이십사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줄간격은 일 점 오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앞에 부분만 선택을 하시고요. 굵게랑 글머리 기호 바꾸시면 돼요. 굵게랑 글머리 기호. 그 다음에 밑에 부분 선택하시고요. 저희 탭을 누르시던가 아니면 화살표 누르시면 줄어들면서 글자 크기가 이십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글머리 기호만 바꾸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상자를 좀 줄여주세요. 그 다음에 위치를 잡아주시면 되고요. 클릭해서 맞는지 봐주시고, 그 다음에 컨트롤 시프트를 누르셔서 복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복사된 것은 여기 앞에 클릭하시고요. 한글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영문 뒤에는 지워주시면 되고요. 밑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글을 쓰시고요. 그 다음에 영문은 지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입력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글씨를 다 변경하셨으면 끝에 부분이 맞는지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클릭을 해서 글자가 잘 맞는지 봐주시고요. 위에는 상자 크기를 조절하셔서 이렇게 끝에 부분도 잘 맞춰주시면 됩니다. 다 되셨으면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동영상을 넣어주시면 돼요. 삽입에 가셔서 미디어에서 비디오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선택하시고 삽입하신 다음에 조건에 보시면 자동실행 반복 재생입니다. 재생에 가셔서 자동실행, 그 다음에 반복 재생 하시고요. 크기랑 위치 조절하셔서 적당한 위치에 놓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이렇게 클릭해서 확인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 되셨으면 다음 슬라이드 넘어가셔서 제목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제목 다 입력하셨으면 하단에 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삼 열에 삼 행이네요. 그럼 표 삽입 들어가셔서 삼, 삼에 삼 하시면 되겠네요. 확인하시고요. 적당한 크기로 조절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조절하실 때는 여기 위에 글씨를 보고 참고하셔서 이렇게 조절하시면 좋습니다. 나중에 저희가 추가적으로 진행할 거지만요. 자, 그 다음에는 표 스타일을 먼저 주세요. 여기 가셔서 이 테마 스타일 강조색 오 분이니까 이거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머리글행과 줄무행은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하시면서 글씨를 쭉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시간상 이렇게 입력했습니다. 글씨를 다 입력하셨으면 크기를 좀 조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온자 정도까지, 그 다음에 여기는 에이아이 정도죠. 여기 에이아이 정도까지 이렇게 해서 깨지지 않게 비슷하게 맞춰주시면 되고요. 여기랑 여기가 너비가 다르죠. 그럴 경우는 이렇게 선택하시고요. 레이아웃 가시면 여기에 너비를 같게 하시는 게 있습니다. 콕 누르셔서 같게 만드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는 범위를 선택하시고 글꼴은 굴림이 열여덟, 홈에 가셔서 글꼴은 굴림 글자 크기는 열여덟, 그 다음에 왼쪽과 위쪽으로 가 있으니까 가운데랑 이렇게 중간 해주시고 줄간격도 일 점 오 이렇게 주셔서 줄간격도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되셨으면 이제 상단 도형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네모나고 한쪽이 잘려있죠? 자, 그거는 도형에 가셔서 요거를 선택하시고요. 비슷하게 이렇게 해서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진한 색이니까요. 도형 채우기에 가셔서 진한 색으로 하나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앞에 도형 그리겠습니다. 도형에 가셔서 사다리꼴 선택하시고요. 비슷하게 이렇게 해서 맞춰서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렇게 선택하시고 왼손으로 컨트롤 시프트 누르시고요. 옆으로 복사를 하시고요. 크기를 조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클릭하시고 글씨 써주세요. 글씨를 다 쓰셨으면 글꼴이 굴림이 열여덟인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앞에서 기본 설정했으니까요. 특별히 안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좌측 도형을 그리겠습니다. 선택을 하셔서요. 여기서부터 시작하셔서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라데이션 주셔야죠. 선형 아래쪽 채우기에 가셔서 그라데이션 선형 아래쪽 왼손으로 컨트롤 시프트 누르시고요. 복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크기가 안 맞으면 표를 이렇게 줄이셔서 조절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글씨를 써주세요. 다 쓰셨으면 전체적으로 틀린 사항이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위치를 잘 잡아주시고요. 되셨으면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슬라이드에 오셔서 제목 써주세요. 제목 다 쓰셨으면 차트를 그려보겠습니다. 차트는 여기서 차트 삽입 눌러주시면 되고요. 첫 번째 걸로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엑셀창이 뜨면 조절을 좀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하나, 둘, 셋, 네 개죠. 그럼 네 개니까 이게 가로 세로가 바뀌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하나, 둘이니까 계열 일, 이까지만 필요하고요. 여기서 모퉁이에서 이렇게 조절하셔서 필요 없는 부분은 지워주시고요. 항목 일이 여기 이천이십사 년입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쓰실 때 범위를 잡고 쓰시면 조금 편합니다. 입력을 다 하셨으면 여기 보시면 천 단위 컴마가 되어 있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범위 선택하시고요. 마우스 오른쪽 누르셔서 셀 서식 가셔서 숫자 선택하시고요. 천 단위 컴마 하시고 확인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X 누르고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첫 번째로 하셔야 될 것은 밑에 여기 표를 넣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레이아웃 가셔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크기랑 위치 조절해 주시고 필요 없는 것들은 선택하시고 delete 눌러서 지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를 보시면 묶은 세로 막대모 진행했고요. 노드배 십육 외곽선 하시면 되겠습니다. 홈에 가셔서 글자 크기는 십육, 그 다음에 서식에 가셔서 윤곽선에서 검은색으로 외곽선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조건을 보시면 차트 영역과 그림 영역은 노랑과 흰색입니다. 선택하시고요. 도형체 위에서 노랑, 그 다음에 안쪽 선택하시고 도형체 위에서 흰색, 이렇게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조건 확인해 보겠습니다. 세부 조건에 보시면 차트 제목, 이렇게 차트 제목을 입력하시고요. 굴림의 이십사 굵게, 그 다음 흰색의 테두리 그림자 주시는 거예요. 차트 제목을 선택하시고 지우시고요. 글씨를 써주세요. 제목 다 쓰셨으면 제목의 테두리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홈에 가셔서 글꼴은 굴림, 글자 크기는 이십사, 네, 이렇게 변경을 하시고요. 굵게 돼 있으니까 굵게 이렇게 해주시고, 서식에 가셔서 페인트 통해서 흰색, 윤곽선은 검은색으로 테두리 넣어주시고, 효과에 가셔서 그림자는 오프셋 오른쪽이죠. 네, 그래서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끝나겠습니다. 잠시 확인 하나만 하겠습니다. 제가 글꼴을 바꿀 때 변경이 안 된 것 같아요. 네, 굴림이었죠. 네, 이렇게 해서 네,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굴림 이십사, 네, 굵게 네, 됐습니다. 다음 조건 확인해 보겠습니다. 데이터 서식 증감률 계열을 표시 있는 꺾은 선형과 보조축을 하시는 겁니다. 자, 막대 선택하시고요. 마우스 오른쪽 누르셔서 계열 차트 종류 변경, 증감률을 표시 있는 꺾은 선형과 보조축, 그리고 확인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표식을 바꾸셔야겠죠? 선을 더블 클릭하셔서 페인트 통에 가셔서 표식, 표식 옵션에 가셔서 기본에서 마름모 크기는 십이로 하시고 X 누르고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레이블 주셔야 되는데요. 여기 값 표시, 여기 보시면 여기 있네요. 그러면 선택하고 잠깐 쉬었다가 다시 한번 선택하시고요. 차트 디자인 요소 추가에 가셔서 레이블에 가셔서 바깥쪽 끝 이렇게 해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희 도형 그리기 전에 축을 좀 바꾸시면 돼요. 축을 선택하시고 서식에 가셔서 검은색으로 여기 라인 넣어주시고요. 밑에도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보조축 선택하시고 라인 넣어주시고요. 축값을 보시면 기본 축은 변경 안 하셔도 되고요. 보조축은 영부터 이십까지 오씩이니까 바꾸셔야겠네요. 더블 클릭하고 들어가셔서 영부터 이십까지 오씩 엔터 치셔서 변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되셨으면 도형을 그리기 전에 크기랑 위치를 봐주시면 됩니다. 어, 저희 마스터를 조금 조절해 볼까요? 여기가 조금 짧은 것 같네요. 자, 보기에 가셔서 슬라이드 마스터 가셔서요. 저희가 아까 그린 거 선택하시고 컨트롤 누르시고 살짝 더 줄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닫기 하시면 전체적으로 다 변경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위치, 크기랑 맞춰주시고요. 여기가 조금 많이 떨어져 있는 것 같네요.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도형 그리겠습니다. 도형에 가셔서 저 도형은 요거 선택하시고요. 에이아이부터 규모 정도까지 이렇게 그리시고요. 미세효과 파란 강조 일이니까 도형 스타일에 가셔서 미세효과 파란 강조 일 글씨를 써주세요. 그 다음에 선택을 하시고요. 홈에 가셔서 글꼴은 굴림이 열여덟입니다. 네, 확인하시고요. 혹시 틀린 사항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없으시면 여섯 번째 오셔서 제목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제목 다 입력하셨으면 이제 도형 그려보겠습니다. 밑에 상장을 선택하시고 지우시면 되고요. 필요하시면 보기에 가셔서 안내선 하셔서 키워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도형을 그릴게요. 배경이 되는 도형을 그리셔야 되는데요. 네모에 한쪽이 둥글죠. 자, 그거는 삽입의 도형에 가셔서요. 요거를 하시면 되겠네요. 요거 선택하시고 이렇게 하셔서 그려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옆에 도형을 보시면 여기는 네모고 양쪽이 둥글죠. 네, 이거는 다시 그리셔도 되지만 크기가 같아야 되니까 저희 이거를 이렇게 복사를 하시고요. 컨트롤 시프트 눌러서 복사하시고, 그 다음에 도형 서식에 보시면 여기에서 도형 모양 변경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걸 선택하시면 바로 변경이 됩니다. 색상을 조금 바꾸겠습니다. 색상은 다른 색으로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위아래가 바뀌어 있으니까 여기에서 상하 대칭. 자, 이 도형은 좌우가 바뀌어 있죠. 네, 여기에서 좌우 대칭 이렇게 해주시고요. 여기서도 이렇게 보시면 조금 곡률이 다르죠. 네, 이렇게 해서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점선 하셔야 되니까요. 윤곽선에 가셔서 대시에서 점선 해주시면 되고요. 두께는 살짝 두꺼운 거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점선 또는 파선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배경 도형을 다 그리셨으면 위에서부터 도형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택을 하시고요. 도형을 선택하셔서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위에 상단이 똑같으니까요. 왼손을 컨트롤 시프트 누르시고 이렇게 복사를 하세요. 그 다음에 좌우 대칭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글씨랑 세상 조정은 제가 나중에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럼 스마트 아트를 해보겠습니다. 삽입에 가셔서 스마트 아트 가셔서 이 모양은 요거네요. 요거 선택하시고 확인 누르시면 되고요. 세 칸으로 돼 있고 여긴 네 칸이니까요. 여기에서 엔터 치셔서 도형 하나 더 만드시고요. 그 다음 위에서부터 글씨를 써주시면 됩니다. 내려가실 때는 방향키로 내려가시면 돼요. 다 쓰셨으면 X 하시고요. 테두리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진한 색이니까 색 변경에서 진한 색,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삼 차원 경사라고 돼 있죠. 여기 삼 차원 경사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긁어주셔야 돼요. 굴림이 열여덟.
그 다음에 글자 크기는 열여덟. 다 되셨으면 크기랑 위치를 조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놓아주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다음 스마트 아트 삽입에 가셔서 저 도형은 여기 있네요. 요거 선택하시고 확인, 그 다음에 화살표 누르시고요. 글씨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타가 있으면 고쳐주시고요. 그 다음에 X 누르고 나오시고요. 테두리 선택하시고 색상은 이쁜 거 하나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삼 차원 만화입니다. 삼 차원 만화 선택을 해주시고요. 홈에 가셔서 글꼴은 굴림, 글자 크기는 열여덟, 그 다음에 글씨가 검은색이죠. 네, 검은색입니다. 그러니까 글씨색은 검은색으로 해주시고요. 크기랑 위치를 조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방향키나 마우스를 이용해서 잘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살짝 커도 되겠네요. 네. 그 다음부터는 열심히 도형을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도형에 가셔서요. 먼저 여기 보시면 양쪽이 잘려있죠? 네, 이거 선택을 하시고 이렇게 해서 크게 그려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안쪽 도형 선택을 하신 다음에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회전이 필요하니까요. 살짝 이렇게 돌려주시고요. 그 다음 도형은 요거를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크게 그려주시고 처음에 좀 크게 그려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세세하게 조절하시는 게 좀 편하십니다. 얹혀 놓으시고요. 크기 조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도형은 배지네요. 네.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고요. 글씨랑 세세한 크기 조절은 제가 나중에 진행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각형 그리겠습니다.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대칭을 하셔야 되니까 상하 대칭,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은 글씨를 써주셔야죠. 텍스트 상자 가셔서 글씨를 쓰시고요. 테두리 선택하시고 글꼴은 굴림입니다. 글자 크기는 열여덟, 가운데로 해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얹혀 놓으셔야 됩니다. 다음은 요거는 사다리꼴 이렇게 해서 그려주시고요. 진한 색이니까 도형 채우기에 가셔서 진한색 해주시고요. 글씨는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흰색이니까 흰색으로 꼭 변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요거 그려볼게요. 이렇게 해서 그려주시면 되고, 요 도형은 여기 있습니다. 요거로 이렇게 그리시고요. 컨트롤 시프트 누르시고 복사하시고, 그 다음에 좌우 대칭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중간에 화살표 하셔야겠죠. 화살표 선택하시고 이렇게 해서 연결을 해주시고요. 선택하시고 윤곽선에서 검은색, 두께도 적당히 두꺼운 거, 그 다음에 대시에 가셔서 파선 해주시고요. 네, 잘 보시면 화살표 끝에 모양이 틀리죠. 네, 선택을 하시고요. 화살표 모양에 가셔서 똑같은 게 없으면 다른 화살표 가셔서 끝에 모양을 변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 되셨네요. 자, 그 다음에 이쪽의 도형은 요거를 그리시면 되겠네요. 네, 요거로 이렇게 그려주시고 컨트롤 누르시고 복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좌우 대칭 복사가 안 됐네요. 컨트롤 누르시고 이렇게 크기가 조금 조절하겠습니다. 좌우 대칭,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네요. 자, 여러분들 천천히 그려보시면 되고요. 저는 글씨 입력하고요. 세세한 거 조절 좀 하겠습니다. 글씨를 다 입력하셨으면 도형 색상을 변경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글꼴은 변경 안 하셔도 됩니다. 저희가 기본 설정으로 하였기 때문에 확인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도형 선택하시고요. 왼손으로 컨트롤 누르시고 비슷하다라고 생각되는 그 도형만 선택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색상을 변경하시면 되겠습니다. 색상은 정해진 건 아닙니다. 비슷한 것만 그냥 변경을 하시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다 되셨으면 마지막으로 선택을 하시고요. 그룹 하셔야죠. 컨트롤 G 누르셔서 그룹 하시면 됩니다. 마우스 오른쪽 누르셔서 그룹 하셔도 되고요. 단축키 컨트롤 G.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 하셔야죠. 나누기에 세로 바깥쪽이니까 애니메이션 가셔서 나누기 효과는 세로 바깥쪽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범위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G 누르셔서 그룹 하시고 이번에는 바운드죠. 네, 여기 가셔서 바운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꼭 미리 보기를 눌러보세요. 그룹이 잘 됐는지 순서가 맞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되셨으면 혹시 틀린 사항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저장하시고 마무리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떠세요? 어렵지 않으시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연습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